죽으려고. 아프다고.
되죠.
지고 와서 지고 와서 자퇴하라고?
자퇴하라고.
자, 칠십사 번 가보죠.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A, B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에프티, 지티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했네. 자, 기역부터 보면 T가 일보다 큰 지점에서 두 점 A, B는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라고 했네. 자, 방향! 운동 방향이니까 얘는 우리가 뭘 가지고 판단해야 되냐면 속도를 가지고 판단해야 돼. T가 일보다 큰 범위에서의 A의 속도, B의 속도. 그래서 우리가 이 위치 함수를 미분한 f prime x는 마이너스 십 티. 얘 미분해주면 얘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삼. 얘는 g prime t겠지. 그래서 위에 거는 점 A의 속도 함수, 아래 거는 점 B의 속도 함수. 그래서 이 함수를 그려보면 자, F 뭐야? 점 A의 속도는 원점을 지나면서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. 얘가 A의 속도. 얘는 점 B의 속도는 꼭지점이 영, 마이너스 삼이면서 아래로 볼록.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은 일, 마이너스 일과 일. 그래서 얘가 B의 속도. 여기가 일인 거야. 여기가 일. 그럼 일보다 큰 범위에서 B의 속도는 플러스고 일보다 큰 범위에서 얘가 일이면 얘는 마이너스 십이지. 일보다 큰 범위에서 A의 속도는 마이너스니까 A와 B는 방향이 반대다라는 기역은 맞겠죠. 운동 방향에 관련된 건 속도 가지고 판단을 해주면 된다. 자, 니은 가보면 영과 t 사이에서 두 점 A, B의 속도가 같아지는 부분이 있다. 이게 지금 그린 게 속도 함수잖아. 영과 일 사이에서 속도가 같아진다. 교점을 말하는 거지. 영과 일 사이에서 교점을 갖는다. 여기가 일, 여기가 영이니까 이 사이에 교점 알파 갖는 거 맞죠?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이 존재한다라는 니은 맞다라는 거.
네.
자, 디귿. T가 이보다 큰 시간에서 두 점 A와 B가 만난다라고 했네. 자, 만나는 거니까 위치가 같아야 돼. 그래서 이번에는 속도 함수가 아니라 위치 함수 가지고 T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 만나려면 얘네들의 위치가 이보다 큰 쪽에 같아지는 경우가 존재하는지를 봐라 이 말이야. 그래서 얘네들이 만나는지는 이 위치 함수가 같아질 때의 시간이 이보다 큰 쪽에 존재하는지를 보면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넘기면 t의 세제곱 더하기 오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. 어, 뭐 넣으면 영이지? 오? 마이너스 오? 안 되는데? 인수분해가 안 되나?
어, 인수분해가 안 돼서 얘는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 볼 거냐면 얘를 에이치티라고 했을 때 얘 미분해주면 미분해주면 삼 티의 제곱 더하기 십 티 마이너스 삼이 되거든? 삼, 일, 삼, 일, 마이, 마이너스 이것도 안 되냐? 인수분해 안 되네? 그럼 얘 근의 공식 사, 아, 판별식 D 사분의 D는 B'의 제곱 마이너스 A C. 그럼 뭐야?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지? 영보다 작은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니까 얘 뭐다? 미분했을 때 항상 영보다 크다. 증가함수다 이거야. 증가함수, 증가함수, 증가함수. 미분했을 때 영보다 크다. 그러면 에프티 이일 때, t가 이일 때를 생각해주면 팔 더하기 오, 사, 이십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니까 이십팔 빼기 십일 돼서 십칠. 이일 때의 t가 이일 때의 값이 십칠이야. 근데 증가한대. T가 이일 때의 값이 십칠이니까 t가 이보다 클 때 에이치티가 영이 되는 t는 존재할 수 없다 이 말이지. 증가함수니까. 이일 때 값이 십칠. 그 다음에 계속해서 커지니까 영이 되는 값이 존재할 수 없겠지. 그래서 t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 만나는 점은 없다라는 거. 그래서 기역, 니은만 맞습니다.